안녕하세요. 제이든입니다. 오늘은 자원관리 능력 문제를 하나 보겠습니다. 어떤 기관에서는 내년 예산을 편성하고자 한다. 예산 편성 방식은 다음과 같을 때 ABC 세 부서에 편성될 내년 예산의 총액은 얼마인가? 모든 비율은 반올림하여 정수로 계산한다. 자, 이렇게 문제를 읽어봤고요. 혹시 이 문제 많이 보셨었나요? 좀 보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예산 편성에 관한 문제입니다. 문제가 복잡하고 계산할 게 많아 보이는데 일단은 문제는 읽었으니까 지문 내용 한번 읽어볼게요. 예산 편성 방식은 예산 집행률과 성과 달성률이 있고요. 이 두 가지를 반영해서 내년 예산 편성 시에 활용을 합니다. 각 수치는 나와 있는 대로 계산식이 있는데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고 그 다음 보기를 한번 볼게요. 보기를 보니까 24,000, 25,000, 26,000 초반, 26,000 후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이걸 통해서 계산을 좀 쉽게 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보기의 범위가 크기 때문이죠. 여기까지가 문제를 파악한 단계였습니다. 어떤 문제인지 이해를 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럼 쉽게 푸는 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문제에서 우리가 풀고자 하는 것은 내년 예산입니다. 그리고 내년 예산은 쭉 보니까 올해 예산액 대비해서 쭉 해서 1%당 1%를 반영을 하고 밑에도 보면 플러스 1%, 마이너스 1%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년의 예산은 올해의 예산에서 1%씩 위아래로 변화한다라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다시 설명드리면은 올해 예산이 있고요. 예산 집행률에 따라서 뭐 요 사이에 있으면은 변동이 없고 이 사이에 없으면은 마이너스 1, 또 성과 달성률을 계산을 해서 비교를 해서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올해 예산은 얼마일까요? 올해 예산은 요거 세 개를 다 더하면 되겠죠. 7, 5가 나오고 9, 2, 7, 0을 하니까 더하면은 2, 5, 8, 4, 5 이게 올해 예산입니다. 자, 올해 예산이 나왔어요. 그럼 내년의 예산은 여기서 뭐 요 내용에 따라서 마이너스 1%가 되든지 그쵸? 아니 마이너스 2 혹은 플러스 1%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이 올해 예산의 1%는 얼마냐면은 258.45가 되고요. 요게 100%잖아요. 그럼 여기서 101%가 되면은 요걸 더하면은 2, 261, 03 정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보기에 맞는 숫자가 없죠. 그 다음에 다시 또 1%를 더해서 플러스 2%, 102%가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에다가 다시 258을 더하면은 26361이 나옵니다. 이 숫자는 여기 보면 보기 3번과 같죠? 1%씩 그냥 더했는데 플러스 2%, 즉 올해 예산에서 102%, 2%가 증가한 값이 보기 3번의 값과 떨어집니다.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보기 4번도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1%씩 더해서 3%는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아직 못 미치죠? 그럼 다시 또 플러스 4%. 자, 5%를 하면은 4%까지도 했는데 아직 못 미치는데 5%를 하면은 여기다 258 더하면은 27,000이 넘어버려요. 즉 4번은 나올 수가 없는 숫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마이너스 1%씩 해볼게요. 올해 예산에서 1%를 빼겠습니다. 여기에 나온 예산 집행률과 성과 달성률이 좀 별로 안 좋아서 우리 예산이 깎인 경우죠. 마이너스 1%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빼서 25587이 나왔습니다. 이 값은 아직 보기 2번에 못 미치죠. 그럼 다시 또 258을 한번 더 뺄게요. 빼면은 얘가 9가 나오고요. 2, 3, 5, 2. 보기 2번과 맞지 않습니다. 62만원, 29만원은 큰 차이죠. 따라서 보기 2번도 나올 수 없는 숫자라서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다시 보기 1번을 찾기 위해서 마이너스 3%를 해보겠습니다. 2, 5, 8을 하면은 2, 5, 0, 1, 7. 그럼 이 값은 아직 보기 1번에 미치지 못하죠. 그럼 다시 한 번 더 마이너스 4%까지 해서 24813이 나옵니다. 그럼 이 값은 보기 1번과 많이 달라요. 보기 1번의 값도 이 숫자 자체가 나올 수가 없는 숫자예요. 즉 정답은 3번입니다. 계산하지 않아도 가능한 숫자가 보기 3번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다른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10이 있는데 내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겼습니다. 이기면 플러스 2를 하고요. 지면은 마이너스 2를 한대요.
그러면은 내가 가질 수 있는 점수, 이 10에서 변화하는 값은 12, 14, 16 이렇게 올라가거나 혹은 마이너스가 돼서 8, 6, 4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되죠. 근데 보기 1번에 7이 있다. 이건 가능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 보기 2번도 9, 3번은 11, 4번에 12 이렇게 있으면 정답은 풀어보지 않아도 10에서 플러스 2 마이너스 1을 해서 나올 수 있는 숫자는 보기 4번밖에 없습니다. 이 원리를 적용한 것이죠. 올해 예산이 있고 1%씩 플러스 마이너스로 왔다 갔다 하는데 나올 수 있는 숫자는 보기 3번밖에 없었습니다. 보기가 너무 쉽게 적힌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분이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이 문제를 많이 보셨을 거라고, 그리고 푸신 분도 많았을 거라고. 그 이유는 이 문제가 실제 기출문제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출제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에 맞춰서 요만큼만 공부를 하면 되는 거죠. 만약에 보기 2번이 요 숫자가 나왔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가능한 숫자가 3번도 있고 2번도 있네. 그럼 정답은 둘 중에 어떤 거지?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플러스 2%냐 마이너스 2%냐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그때부터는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그때는 이제 예산 편성 방식을 써야겠죠. 예산 집행률이 있고요. 예산 집행률은 올해 예산액 대비 집행액의 비율입니다. 이거 대비 요거의 비율이고요. 이게 97에서 105 사이에 있으면 변동이 없고 이 범위를 벗어나면 마이너스 1을 한다고 했어요. 자, 8400이 있고 7980이 있으면은 요 차이는 약 한 420 정도가 되는 건데 얘의 5%입니다. 그럼 5%가 더 줄었죠. 그러니까 95%가 나오는 거고 마이너스 한 2% 정도를 하겠네요. A에서는요. 그 다음 B에서는 75 정도 변했는데 그 정도는 요 사이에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넘어가고 C 9270인데 980입니다. 그러면은 530 정도가 변했고 530은 약 한 5% 정도? 얘도 한 5% 정도 내려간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5%면은 얘도 마이너스 2%, 예산 집행률에서는 둘 다 마이너스 4% 정도가 된 겁니다. 그 다음 성과 달성률을 볼게요. 작년 실적 대비 올해 실적의 상승률. 여기서 요만큼 변화한 게 A고요. 작년 예산 대비 올해 예산의 상승률, 이게 B입니다. 얘는 400이 변했고 얘는 490이 변했습니다. A가 더 크죠. A가 크니까 1%당 1%를 반영한다고 했고 한 뭐 대충 계산을 하면은 얘는 한 5%가 커졌고 얘는 5%, 6, 7% 이상이 커졌죠. 그래서 얘도 한 플러스 1% 정도 넣었고요. B를 보면은 B는 여기서 600, 75 정도가 올라갔습니다. 예산은. 반면에 실적은 350이니까 B가 더 크고 마이너스를 해야 되는데 대충 계산하면 한 마이너스 얘도 한 1% 정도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얘를 보면은 9000에 9270, 270이 증가를 하는 동안 한 1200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퍼센트가 엄청나죠. 그래서 한 플러스 5% 한 이렇게 잡아 놓으면은 플러스 마이너스만 계산을 해놔서 이걸 다 합하면 제가 대충 계산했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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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면 한 플러스 1 아니면 2% 정도가 나옵니다. 정확히는 플러스 2%가 나왔으니까 정답 3번이 나왔겠죠. 이런 식으로 전체를 근사치로 계산을 해가지고요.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만 확인을 해서 아, 플러스 쪽에 가깝다 하면은 보기 3번을 고를 수가 있고요. 여기서 마이너스가 많다라고 하면 보기 2번을 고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기출문제예요. 더 세세하게 묻지 않습니다. 보기 정확한 숫자도 하나밖에 없었고 아주 쉽게 풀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예산을 설정하는 문제를 보기를 통해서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문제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